사람들이 하소연하면 할수록 삭개오는 더욱더 악해졌습니다. 하지만 삭개오 마음 한구석에는 점점 공허함이 커져갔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토록 공허하게 만들었을까요? 일주일이 지난 후 다시 찾아간 마을에서 삭개오는 놀라운 경험하게 됩니다. 과연 무슨 일일까요? 함께 보시죠.
이야, 오늘따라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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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아.
여기.
어디서 예수님이 여기 오신디야.
아니, 예수님께서 여기 오신다고? 그게 정말이야?
아따, 넌 그것도 모르고 뭐하냐? 예수님께서 여기 오시니까 우리가 빵벌이라도 보자고 모인 거 아니냐? 맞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기 오시니까 우리가 맛있는 저녁이라도 대접해야지.
맞다, 저녁 해드려야지. 저기 아까 오다가 본 멧돼지 아니가. 어머, 억수로 맛있게 생겼네. 저 흰 색깔 입은 그 멧돼지 보이지? 안경 쓰고 저거 잡아갖고 우리 예수님 한 입, 나 한 입, 예수님 한 입, 나 두 입, 예수님 한 입, 나 세 입, 예수님 한 입, 네 입.
야, 저렇게 더러운 것을 그러면 어떡하나. 좀 깨끗한 걸로 골라야지. 예수님 드릴 건데 저렇게 똥 묻은 건 쓰면 안 돼요.
아, 야, 너네 그거 알아? 예수님이 기적도 행하신다잖아.
야, 저기 저번에 우리가 봤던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여기. 저번에.
그래, 정신 나간 놈이 뭐냐? 저번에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어 여기 와 있는 거 아니야.
맞다, 얼굴 봐라. 내가 철철 넘쳐나잖아.
하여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이 무엇인고 하니 장님의 눈을 팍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도 싹
오.
그럼 이참에 내 발냄새 좀.
일으키신대잖아.
아따, 왜 저 살인 무기 꺼내냐? 이건 사람 수백 명 죽일 냄새야. 별로 저는 안 치우나.
발냄새 어디서 나는데? 아이고, 니네 필요 없다. 어머, 친구야, 내 발냄새 안 난다고 사람들한테 맡아봐라. 기절했구나. 야!
맡아봐라고! 벌써 냄새 난다고! 뭐, 좀 냄새 나네. 기절하기 같은데.
야, 어쨌든 이번에 예수님께서 오시면 삭개오인지 뭔지 아는 놈을 혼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
맞다. 그놈의 자식 그냥 뼈가 말라 비뚤어질 정도로 혼겨서 정신을
때리고 자식할 것 없이 그놈의 자식은 지옥에 처박혀야 한다!
아니, 뭐라고? 나보고 지옥에서 처박혀 있으라고? 아니, 왜 사람들은 내가 없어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는 거야? 돈이 많으면 뭐해? 난 친구도 없고 한다는데.
아따! 그 자식 또 오는 거 아이가? 그 자식은 맨날 돈만 거둔다니까.
돈. 맞다. 그놈의 자식 돈만 밝혀 우리 피를 쪽쪽 빨아먹는 흑백이 같은 존재에게.
맞아, 그 못돼 처먹은 놈 그냥 지옥에 나가버려라.
야야, 너 삭개오님한테 무슨 말이야? 삭개오님이 세금을 거두시나 얼마나 고생 많으신데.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을 잘 내드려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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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갑자기 왜들 그래? 니들은 지금 삭개오가 좋다는 말이야?
야, 내가 말을 하면 알아들어먹어야지. 삭개오님은 정말로 짱이야.
짱이야, 짱이야.
아니 너네 진짜 왜 그래? 삭개오 나리!
아,
아이고, 세금 거두느라 많이 힘드시지? 아, 일단 땀 좀.
아, 괜찮아.
어머, 화나셨어요? 화나거나 말거나.
아니, 왜 이래?
아우, 뭐 여길 때려. 어머, 삐지셨어요? 삐지거나 말거나.
아이씨, 야! 난 게 아니라 그 말 좀 물어보려 하는데. 혹시 귀신 들린 사람 아나? 돈에 미친 사람?
아, 그 사람 말이지? Oh yeah! Oh yeah! 이 사람. 아, 예수님 만나 변화돼갖고 지금은 아마 예수님의 제자가 됐을 겁니다.
그럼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렇게 기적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니까요.
그럼 어딜 가면 그분 만날 수 있나?
거기는 저희
아, 예수님 말이죠. 아, 저기 반대편 고등학교에서 쭉 돌아와서 우회전했다가 좌회전했다가 우회전했다가 쭉 내려오면 우리 집에. 모르겠어.
아, 나 씨. 아, 그리고 당신들 왜 세금 안 내나?
아! 저기 예수님 오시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나 먼저 악기 좀 해야겠다.
저는 저녁 준비해야 되는데 안녕히 계십시오.
이것들이 도망가?
예.
아, 점심에 먹은 게.
아! 어! 뭐야, 어디 갔어?
이것들이? 근데 가만, 예수란 사람 있기는 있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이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도 예수님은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되는 거라고.
변화된다고? 그럼 혹시 나도?
물론이지. 너도 한번 예수님을 만나봐.
예수님이다!
예수님!
어머, 예수님이다!
어머, 저기 예수님 아이가!
저기 오셨어.
어머,
저기
저기 봐요, 저기. 아니, 저기 말고 저 사람!
아니, 저기 가지도 무엇이나!
저기 사람 저 사람 지나가!
살살 좀 하지.
아니, 중간에
내일 같이 보자. 아, 키가 작아서 보이지 않아. 어디 올라갈 데도 없어?
뻥!
완전 뻥남이야. 이게 뭐야? 저분이 예수님? 하나도 특별해 보이지도 않잖아. 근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네. 만약 저분이 예수님이라면 날 변화시키실 거야. 나 아니야, 만약 그래도 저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날 변화시키실 거야. 나 이봐 예수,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 이름이라도 불러봐라. 불러보라니까.
삭개오야.
삭개오? 네, 예수님, 저요?
그래, 삭개오 너.
네, 예수님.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너희 집에서 입숙해야겠구나. 나는 너를 만나려고 저 먼 곳에서 여기까지 왔단다. 삭개오야, 난 오늘부터 너의 친구란다. 그래서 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예수님, 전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 없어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속여서 제 이득을 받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전 그런 게 저밖에 모르는 더러운 죄인이라고요.
무슨 소리냐? 너는 누구든 무슨 죄를 지었건 모두가 나의 친구가 될 수 있단다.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래, 이분은 알고 계셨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돈, 명예, 권력 이런 게 아니라 나를 진정으로 위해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어. 예수님, 저는 저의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어요. 그리고 제게 속여지고 빼앗긴 것이 있다면 그것에 네 배로 갚겠습니다. 이곳에 모인 여러분, 오늘이 삭개오의 집에 오세요. 잔치가 벌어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은 삭개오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어요. 제가 바로 예수님의 친구라고요.